17번 문제. 뭐, 문제가 아니네. 뭐 기울기 나왔네, 그지? 내가 문제 잘못 썼나? 너무 쉬워서. 요 기울기하고 요 기울기가 곱이 마이너스 1이 되면은 서로 수직이 된다 했다. 그럼 써봅시다. M에 2m-4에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. 정리하면은 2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은 0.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m을 다 구한 다음에 m의 값을 합을 구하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보다 한참 늦게 풀겠죠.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야 됩니다. 근과 계수. 근과 계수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라고 했는데 이건 뭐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왔을 때 두 근은 알파고 베타, 우리가 또 싫어하는 문자가 또 나왔죠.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근과 계수와의 a, 계수가 문자 앞에 있는 수제 계수와의 관계를 나타낸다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곱은 a분의 c, 고등학생이니까 하나 더 절대값의 a, 알파 마이너스 베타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 d, 이 공식도 있습니다. 그럼 이거는 꼭 곱셈 공식 이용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거는 에이 뺄란다 하면 나중에 뭐 곱셈 공식 가지고 고생하시면 됩니다. 알고 계셔도 되고 곱셈 공식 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. 그 다음에 요거 이용한다면은 봐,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되냐, 마이너스 a분의 b 요걸 쓰겠다 이 말이지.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b 이래. 그럼 결국 얼마? 마이너스에 a분의 b, 요게 두 근의 합이더라. 이 n 값들의 합이다 이 말이지. 그럼 답이 2다 이 말이지. 혹시 의심할까봐 근의 공식 써서 우리가 잘 아는 근의 공식 쓰면 2a 4분의 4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제곱 16의 마이너스 8 해서 이게 4분의 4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8 해서 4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 약분하면은 2분의 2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더라 이래 돼요. 그럼 결국 이게 두 근의 하나하나 값을 나타내는 건데, 그러면 2분의 2 플러스 루트 2하고 플러스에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하고 두 개 다 하면 어떻게 되냐, 2분의 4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땡땡 해서 2가 나온다 이 말이지. 이렇게 푸시든지 요렇게 푸시든지 이렇게 푸시든지 이렇게 푸시든지 선택하세요.